할렐루야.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더욱 가득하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여름은 그 어느 여름보다 무더운, 아니 뜨거웠던 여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더위를 피해 쉴만한 곳으로 가면 좋으련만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로 인해서 그 또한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을 좀 초월해서 좋은 시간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무더위를 피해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과 조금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저는 이 자연을 좀 가까이 할 때 드는 생각이, 인간이 만든 건축물을 우리를 좀 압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은 우리를 평안하게 하며 쉬게 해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었습니다. 이 자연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실감할 수 있으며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비추는 햇살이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며, 오늘 부는 바람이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이고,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그늘이 생겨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 되는 것임을 한번 실감해 보시면서 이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을 좀 실감해 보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23절에서 33절. 산이 불에 탈 때 캄캄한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당신들이 듣고 당신들 지파의 모든 두령과 장로들이 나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주 우리의 하나님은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는 불 가운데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셨는데도 그 사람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큰 불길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으니 어찌하여 우리가 죽음의 위협을 받아야 합니까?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는다면 우리는 죽을 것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도 우리처럼 산 사람이 육체를 가진 사람 가운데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직접 가까이 나아가셔서 주 우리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모두 들으시고 주 우리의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다 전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듣고 그대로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나에게 한 이 말을 주님께서 모두 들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너에게 말하는 것을 내가 들으니 그들의 말이 모두 옳다. 그들이 언제나 이런 마음을 품고 나를 두려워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만이 아니라 그 자손도 길이 길이 잘 살게 되기를 바란다. 가서 그들에게 저마다 자기의 장막으로 돌아가라고 말하여라. 그러나 너만은 여기에서 나와 함께 있다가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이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받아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어라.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유산으로 주는 땅에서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성심껏 지켜야 하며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명하신 그 모든 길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들이 차지할 땅에서 풍성한 복을 얻고 오래오래 잘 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 1세대들이 처음 십계명을 받았을 당시의 상황과 그 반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에 출애굽 1세대들이 보았던 상황과 광경과 그 반응에 대하여서 출애굽 2세대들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섬기고 받아야 하는지를 좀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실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의 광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산이 불에 타며 흑암이 깔린 그곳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음성을 들려주시자 그 음성을 들은 자들은 큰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 큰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십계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그들이 두려워한 이유는요, 자신들이 죄악으로 가득 찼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앞에 죄인된 자신들이 서면 그 죄로 인해 죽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한번 24절 말씀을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주 우리의 하나님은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는 불 가운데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셨는데도 그 사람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여전히 살아있음을, 이런 건 아직 살아있음입니다. 죽어야 되는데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 가운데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살아있음에 안도하고 있습니다. 다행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25절에서는 그러나 곧 자신들이 죽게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두려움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요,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과 그 사랑의 속삭임은 두렵고 무서운 심판의 말씀으로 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앞에 세우고 모세가 이스라엘을 대신하고 대표하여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요구합니다. 즉 모세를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보자로 세운 것입니다. 26절과 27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 함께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도 우리처럼 산 사람이 육체를 가진 사람 가운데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직접 가까이 나아가셔서 주 우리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모두 들으시고 주 우리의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다 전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듣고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세를 중보자로 세웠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그 말씀을 받을 수 있게 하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사실을 은혜로 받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고 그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의 말씀이 아닌 영생의 말씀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가운데 주시는 복을 받아 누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두려운 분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무서운 분이 될 수밖에 없으며 그 음성이 들릴 때 우리는 숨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심판처럼 생각하고 벌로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우리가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믿음으로 받을 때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축복의 하나님이요, 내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요 섭리임을 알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안 믿고의 차이가 엄청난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차이가 나는 저주와 축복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를 예수를 믿어 축복의 삶을 살게 하시고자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길을 내셔서 그 보혈을 지나 아버지의 품으로 갈 수 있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또 그 은혜를 실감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인생, 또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가 찔립고 우리의 죄로 인해 민망하고 우리의 죄로 인해 숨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 십자가의 공로를 통하여, 보혈의 은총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죄로 인해 숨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하며 주품에 달려나아갈 수 있는 존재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심판과 저주의 말씀이 아니요 영생과 축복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가능해졌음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며 그 은혜의 감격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